자, 오늘은 손질된 새우로 가지고 전 한번 구워 볼게요. 자, 이렇게 큰 걸로 사세요. 대자로 손질된 거. 이 등 쪽은 칼집이 많이 안 들어가서 배 쪽으로 해서 이렇게 해서 갈라주세요. 끝까지 자르지 마시고. 자, 이래가지고 칼로도 이렇게 두드려서 납작하게 만들어주세요. 이렇게 납작하게 칼집 넣어주세요. 그래서 이렇게 두드려주세요. 20마리. 자, 요 손질된 새우 20마리입니다. 큰 거는. 이건 좀 잘라져서 그냥 다질 때 쓸게요. 자, 그리고 15마리 또 요렇게 껍질 깐 새우 15마리 내장을 이렇게 칼집을 넣어주세요. 껍질 까서 내장 빼주시면 돼요. 잘라도 상관없습니다. 어차피 다져야 되니까. 파 흰데만, 흰 부분만 반대. 자, 이렇게 다지기로 할게요. 양파 50g, 그리고 고추, 청양고추 3개, 당근 50g. 자, 여기다가
새우.
좀 잘라 비울까?
그게 좋을 것 같아.
됐어. 이러면 되겠지. 된 거 같지?
응.
자, 소금 3분의 1 티스푼, 마늘 한 티스푼만 넣어줄게요. 한 스푼. 자, 전분가루, 감자전분 한 스푼, 두 스푼, 후춧가루, 참기름 반 스푼 택만 넣어주세요. 자, 계란 노란자 하나 넣었어요.
자, 키친타올로 물기 좀 이렇게 제거해 주세요. 자, 소금 후추 이렇게 좀 뿌려주세요. 자, 골고루 뿌려주시면 돼요. 자, 계란 4개에 소금 2꼬집만 넣을게요. 자, 앞뒤로 이렇게 부침가루 이렇게 해주세요. 밀가루 하셔도 되고 부침가루 하셔도 돼요. 꼬리는 뿌리지 마시고 2스푼에서 3스푼 하면 돼요. 자, 두 마리씩 이렇게 잡으세요. 두 마리씩 잡아서 이렇게 놓으세요. 이렇게.
안쪽으로 넣으면 되지.
납작하게 두드리는데 배 쪽으로. 자, 두 마리 잡고 스푼으로 떠서 이렇게 하세요. 얇게 얇게 쫙 펴주시면 돼요. 자, 한 스푼 해서 위에 부침가루 한 스푼, 부침가루 3스푼 하면 돼요. 총 3스푼에서 4스푼. 식용유 골고루 뿌려주세요. 자, 계란 이렇게 묻혀서 올려주세요. 맛있게 드세요. 자, 요거 노릇한 건 내볼게요. 맛있게 잘 됐죠? 손질된 새우로 가지고 이렇게 멋있게 구웠습니다.
하나만 먹어도 배부르겠다.
이렇게 제사상에 하나씩 놓으면 이렇게 놓을 때 좀 잘라서 놔주셔도 돼요. 식구 많은 집에는. <laughs> 식구 없는 집에는 이렇게 한 마리씩 드시고 <laughs> 두 마리씩.
와, 안에
완전 새우. <laughs>
그냥 새우가 가득 찼어요.
꽉 찼어, 꽉 찼어.
안에 다져서까지 넣으니까 새우가 더 알차다.